이게 넘버 쓰리 배추인데 나방이 좀 돌아다니더니 또 시작이에요. 이게 그 네 마리, 네 마리랜다. 어, 배추 네 포기 중에서 음, 오늘 해가 떴죠. 해가 뜨고서 어, 파김치 돼가지고서 흙에 널브러져 있던 어, 세 번째 배추입니다. 넘버 쓰리. 근데 이렇게 나방이 알을 낳고 가가지고 음. 지금 내 밭에는 없어요. 벌레나 진딧물조차도 없는데 이거 흙에 지금 있었던 이 지경이 됐습니다. 이거 내가 거의 다 잡아준 거예요. 이게 나방이, 나방이란다. 나방 애벌레는 중간에서 이러고 있었고, 그래서 못 자란 거죠. 이게 나방 애벌레 단 한 마리 때문에 조금 펴줬는데 내가, 에휴. 갈색은 나방 애벌레예요. 초록색은 나비. 나비도 나방이긴 하지만 이게 뭡니까 이게. 이제 잘 자랄 거예요. 보기에는 좀 그래 보여도 잘 자랄 겁니다. 보기에는 많이 그렇지. <laughs> 에휴, 꼭 그 이 나방 애벌레들은 생장점을 파먹어요. 생장점을 눈치 없이 봐줄 수가 없어. 응? 다른 잎사귀를 먹어도 봐주기가 힘든데 꼭 이 생장점을 파먹어요. 이 나방 애벌레들. 참 답답한 놈들이지. 그러면 그게 서로 그게 대화가 돼요 그게. 에휴, 이 범죄자들도 멍청한 범죄자들이 있다니까. 대화가 될 만한 짓을 해야지. 사기꾼 새끼들. 에휴, 뭘 남겨놓고 훔쳐나가든가 해야지. 자, 그래서 근데 진딧물이 좀 막 버글버글 해가지고 이거는 뭐 손으로 좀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없애는 수밖에 없습니다. 다른 방법도 많이 있지만, 에휴, 네 폭인데 뭐 그 중에 한 폭인데 나머지 세 군데에서는 어, 진딧물이 없어요. 요거는 덜 구워졌다는 얘기죠. 폭넓게 구웠어요.